얘들아 안녕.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곰돌이 푸 모두 알죠? 꿀을 너무 사랑하는 귀여운 푸가 오늘은 하늘을 나는 마법 풍선을 타고 세계 여행을 떠난대요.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 모두 푸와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해볼까요? 풍선에 올라탈 준비 됐나요? 어느 날 푸는 숲속에서 반짝이는 풍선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 풍선은 정말 특별했죠. 꿀단지를 들고 산책하던 푸는 나무에 걸린 풍선을 발견하고 호기심에 다가갔어요. 푸가 풍선을 잡고 세계 여행하고 외치자 놀랍게도 풍선이 하늘로 둥실 떠올랐거든요. 푸는 너무 신나서 꿀단지를 떨어뜨릴 뻔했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풍선을 꼭 잡았답니다. 푸는 제일 먼저 프랑스 파리로 갔어요. 하늘을 나는 푸는 에펠탑을 보자마자 우와하고 감탄했어요. 반짝이는 에펠탑의 모습에 푸는 눈을 떼지 못했죠. 맛있는 크루아상 냄새에 이끌려 빵집에 들어가 맛있는 빵도 먹었대요. 냠냠. 따뜻한 빵을 먹으며 푸는 프랑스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푸는 프랑스 친구들에게 봉주르 하고 인사하는 것도 잊지 않았어요. 다음은 이집트. 푸는 커다란 피라미드를 보며 신기해했어요. 피라미드의 거대한 크기에 푸는 입을 다물지 못했죠. 사막을 가로질러 낙타를 타는 경험도 했어요. 낙타의 등에 올라 흔들흔들하는 재미있는 경험에 푸는 웃음을 멈추지 못했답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 푸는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마시며 더위를 식혔답니다. 푸는 이집트 친구들에게 아살라무 알라이쿰 하고 인사했어요. 푸는 중국 베이징에도 갔어요. 만리장성을 따라 걷고 맛있는 북경 오리도 먹었대요. 만리장성을 걸으며 푸는 중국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었죠. 판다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어요. 푸는 판다 친구들과 꿀을 나눠 먹으며 더욱 친해졌답니다. 푸는 중국 친구들에게 니하오라고 인사하며 씩 웃었어요. 푸는 호주 시드니에도 갔어요. 오페라 하우스를 구경하고 코알라와 캥거루도 만났죠. 오페라 하우스의 아름다운 모습에 푸는 감탄사를 연발했어요. 넓은 바다를 보며 푸는 정말 멋지다 하고 소리쳤대요. 푸는 코알라와 캥거루와 함께 사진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푸는 호주 친구들에게 hello라고 인사했답니다. 여행을 하면서 푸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어요. 각 나라의 인사말도 배우고 맛있는 음식도 실컷 먹었죠. 푸는 여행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더욱 성장하는 기회를 얻었답니다. 푸는 여행이 정말 즐거웠고 매일매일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푸는 여행을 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점이 있었어요. 아무리 멋진 곳이라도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친구가 있을 때 더 즐겁다는 것을요. 푸는 꿀을 나눠 먹으며 친구들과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다졌답니다. 푸는 여행을 통해 친구들의 소중함을 깨달았어요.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푸는 친구들에게 여행 이야기를 해줬어요. 푸는 친구들에게 각 나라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이야기해주며 친구들을 웃게 만들었죠. 푸는 친구들과 함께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다음에 갈 곳을 상상했어요. 푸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여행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했답니다. 자, 얘들아, 오늘 푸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웠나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에요. 세상에는 우리가 아직 모르는 신나는 일들이 가득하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자고요. 푸처럼 용기를 내서 새로운 세상에 도전해보세요. 우리 모두 푸처럼 멋진 모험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